캐나다에 살고 계시는 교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에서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시는 지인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장한가 스토리텔링을 진행하고 있는 해중 Bae Hyunsuk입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 이 근교로 어, 한 1시간 정도 거리를 어, 야산에 단풍 구경을 좀 갔다 왔습니다. 새벽에. 네, 네, 낙엽도 많이 지고, 예, 서리도 아주 참, 예, 무겁게 들판에 내려 있습니다. 네, 환절기에 몸 관리 잘 하시기 바라면서 제십일 회 장한가 스토리텔링을 시작하겠습니다. 문도한가 천자사에 구화 장리 몽홍경이라. 남의 취침 기배해 주박 은병 이리게라. 웅계 반편 신수가게 화강 부정 하당매라. 풍치 성매 표요거에 유사 예상 우의무라. 옥용 정막 누난 간하고. 오늘 감상하실 내용입니다. 네. 자, 그러면 네. 문도한가 천자사에 네. 자, 자, 처음에 이제 이 방사가 이제 예, 예, 근걸 서상 고옥고 하죠. 두드리죠. 네, 고옥고, 예, 를 두드리니까, 예, 그 소기가, 예, 이제 그, 예, 안에 있는 그 시녀, 예, 쌍성에게 이제, 아, 저, 아, 이런 이러한 사람이, 예, 찾아왔다. 네, 하니까 이제 보고를 했겠죠. 네, 이제 그때부터 시작합니다. 네.
그 한나라의 천자 현종의 사신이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네, 그렇습니다. 얼마나 참, 예, 예, 정말 기가 막힌 노릇이죠. 이 죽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그, 그 사랑하는 현종이 그런, 예, 사자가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네, 구화장리 몸홍경이라. 네, 구화장. 네, 아주 그 양귀비의 그 방에는, 예, 많은 꽃들로 장식이 되었든지 아니면 뭐 아홉 칸으로 된 뭐, 예, 방을 썼든지 뭐 어찌 됐던 그 많은 꽃으로, 예, 왜 이쁘니까, 미인이니까. 네, 뭐 이런 말 하면 또 뭐, 뭐, 예, discrimination 한다 그럴지 모르겠지만 그런 뜻은 아니고, 아유 뭐 이쁘니까 뭐 천상에 가서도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참, 예? 앞에서 좀 말, 말씀드렸지만은 설부하모, 설부하모 참치시라. 네, 참 이런데 한국에서도, 한국이 아니지 뭐 살아있을 때서 중국에서도 뭐 삼천국녀가, 예? 다 놀라고 기겁할 정도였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하여튼, 예, 이렇게, 네, 그 구화장리, 구화장 속에 그 저 뒤쪽에서 잠을 자고 있던, 예, 그 혼백이 깜짝 놀란 겁니다. 예, 그 영혼이, 영혼이 이제 다 놀란 거죠. 예, 그래서, 예, 그 옷을 주워 입고, 이제, 아, 이게 얼마나 이 기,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리고, 예, 베개를 쫙 제치고, 네, 옷을 갈아입고, 베개를 쫙 개야죠. 네, 그래서 다 뭐, 어, 뭐 왔다고 뭐, 바, 뭐 금방 들어오겠습니까? 뭐 다 순서가 있죠. 이 뭐 너, 이, 이, 예? 궁궐에 옥황상제가 살고 계시는 곳에 뭐, 예? 쑥쑥 오는 게 아니죠. 네, 다 격식이 있고 다 사인해야 되고, 네, 다 해야 되죠. 도착 보고하고 뭐 누구냐 뭐 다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뭐 요새 누구 뭐 그냥 뭐, 뭐 잘도 뭐 그냥 쓱 가기도 하지만, 예, 뭐, 뭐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하여튼 기배하고 일어나서 서성입니다. 네, 이 저는 참 이 단락에서는 영혼들의 얘기고, 또 이 양귀비가 다 일어나서 이 배, 이, 예? 자기 그, 그 현종의 그 사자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참 기가 막히지 않겠습니까? 가슴도 뛰고. 자, 여기에서 저는 그 옛날 이십 년 전인지 뭐 삼십 년 전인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제가 그 본, 예, 영화, 예, 그 사랑과 영혼이라는 영화가 있죠. 패트릭 스트레이지하고 데미 무어가 주연했던, 뭐 이미 뭐 패트릭 스트레이지는 이미 고인이 됐고, 그렇다 그 그 주제곡도 굉장히 우리한테 참 많이 알려져 있죠. 예, 그래서 그 장면이 참 많이 생각납니다. 그 죽은 영혼을 이, 예, 왔다는 걸 알고 그 데미 무어가 막 정말, 예, 서성이는 그 모습. 네, 아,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뭐 보셨으니까 기억이 아마 나실 겁니다. 네, 그 서성대고 그냥, 예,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데미 무어의 모습. 네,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지금? 네. 그리고 또 뭐, 뭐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은 그래도 그 패트릭 스웨이지가 다 일을 다 끝내고 나서 그걸 다 알리고 자기의 모든 하고 청청 하늘로 올라가는 그 빛. 예, 아, 저는 그 영화 사랑과 영화를 보고 참 그때 참 많이 감명을 받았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뭐 그랬었겠죠. 어찌됐든, 예, 이렇게 옷을 걸쳐 입고 비계를 이렇게 밀어제치고 기배합니다. 네, 근데 이제 마침내, 예, 마침내 이제 그 사자가 이제 그, 예, 마당 앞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소식을 듣습니다. 안귀비가, 예, 여기 딱 듣, 들으니, 예, 예, 주박, 은병, 이리게라. 네, 여기서는 또 그 옥으로 만든 발, 예, 발, 그리고 은으로 만든 병풍이 차례로 차례로 착착착 열립니다. 네, 이게 저는 사실 이 중국의 방식을 제가 잘 몰라서 이게 사실은 또 솔직히 어떻게 이 병풍이 착착착 열리는 건지 그게 감이 안 옵니다. 뭐 중국에 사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근데 저희 그 한국식으로 생각하면은 그게 아니라 차무지문이겠죠. 예, 요새 뭐 영화 보면은 요즘 사, 사극에도 이런 게 제가 보니까, 예, 왕이 나갈 때 착착착착착 이 차무지문이 쫙 열리면서 착착착착 열리는 거, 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뭐 그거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아주 굉장히 이게 이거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쫙 시녀들이 착착착 열면은 거기 샥 나가는 거겠죠. 그런데, 예, 그 웅계, 예, 웅계 구름 같은 머리 쪽은, 예, 반편, 예, 막 장돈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예, 지금 막 삐뚤어졌겠죠. 왜 금방 막 갑자기 놀라고 막 일어나서 했으니까, 예, 신숙하게, 네, 그냥 처음 잠에 깨어난 것처럼, 예, 그럼 허둥지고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정신이 없죠. 예, 그리고 화관, 예, 화관은, 네, 그 선녀들이 쓴, 네, 관, 예, 그것도 부정, 뭐 똑바르게 쓰지도 못했죠. 얼마나, 예? 예? 마음이 뛰고 정신도 없는데 뭐 이런 거 뭐, 예? 쓸 뭐 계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냥 바쁘죠. 그래서 하당내라, 네, 말의 아래로 뛰어내려가는 겁니다. 네, 뛰어내려가는데 그 뛰어 내려가는 그 모습이, 예, 풍치, 선매, 예, 표요에, 네, 그 선, 천, 뭐, 이 죽었으니까 천사, 예, 선녀, 양귀비 선녀의 그, 그 소매자락이 바람에 날려, 예, 또 바람에 의해서 그렇게 흩날리듯이, 네, 그냥 싹 흩날리는 거죠. 네? 그 모습이, 그 모습이 유사, 마치 예상우의 무라. 천사들이 추는 춤, 예상우의 무, 네, 천사들이 부르는 노래, 예상우의 곡. 네, 저번, 지난번 앞에서는 예상우의 곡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예상우의 모. 네, 또 여기서 또 제가 또 이 뭐라 그러죠? 우리가 이런 거, 저는 뭐 쭉 이거 이런 이 장한가를 진행하면서 그때 그때 생각나는 거를 이렇게 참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고자, 그걸 뭐, 뭐 영어로 말하면 뭐 데자부라고 하죠. 어떤 뭐 우리가 길거리에 가다가 뭐 오뎅 냄새를 맡고 옛날 여인과 같이 먹던 그런 걸 추억을 한다든가, 노란 은행잎이 다 떨어지는 걸 보고 아, 또 생각이 또 잠긴다든가. 저는 이 예상우의 곡이라 무라는 걸 들으면 저도 그런 생각이 납니다. 뭐냐면은 제가 중학교 때, 예, 중학교 일 학년 때, 예, 저희 담임 선생님이, 네, 그 참 국어 선생님이셨, 국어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분은 항상 이게 수업에 들어오셔서 첫 강의를 하시기 전에 시를 한 편 읊어주십니다. 항상. 그분이 아마 읊어주신 것이 아마 대략 한 일 년 동안 한 오십 편 정도 제가 되는 걸 알고 있는데, 기억을 하는데, 그때 그 중에서도 우리 그, 그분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 시가 승무였습니다. 네. 지금 이 중국의 가장 아름다운 양귀비가 이 바람 소매가 펄럭이듯이, 네, 계란을 내려가는 그 모습, 마치 예상우의 무라고 했듯이, 저는 제가 이 예상우의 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춤이 뭐냐 하면, 물론 승무인데, 승무는 제가 한번 지금 이렇게 제가 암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앞에서도 옛날에 춘풍돌이 하게 할 때 그 돌이, 예, 복숭아꽃 이게 할 때 제가 한번 조금 그, 아, 그, 그 몇 주를 제가 인용을 한 바 있지만, 오늘은 제가 이 전문을 한번 저도 좋아하는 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한번 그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어 나빌레라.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고깔에 감추오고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라. 빈대 황초불이 말없이 녹는 밤에 오동잎 잎새마다 달이 지는데 소매는 길어서 하늘은 넓고 도삭듯 날아가며 사뿐히 접어올린 외씨 버선이여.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데 하늘 한 개의 별빛에 모두오고 복수꽃 고운밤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 세사에 시달려도 번나는 별빛이라. 휘어져 감기우고 다시 접어 뻗는 손이 깊은 마음속 거룩한 합장이냐 하고 이 밤사 깃도리도 지새우는 삼경인데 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으니 나비 같구나. 네, 저희, 저희 선생님께서 항상 네, 이렇게 읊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항상 외씨버선이 할 때는 항상 자기의 예, 그 터닝 하면서 다 이렇게 세웠던 기억도 납니다. 예, 우리 조지훈 선생의 승무, 제가 뽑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시 예상 우유무였습니다. 예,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아마 노벨 문학상 수상 감 아닙니까? 이거를 영어로 서, 다 이렇게 해갖고 했으면 아마 몇 개는 탔을 겁니다. 이 승무가. 참 아쉽죠? 네, 됐다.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예, 자기 예? 유사 예상 우위 문화. 네, 옥용 정막 문안간에. 네, 그러니 이 싹 내려와 보니, 네, 이 천자가 딱, 이, 이 사자가 딱 있는데 여자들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냥 뭐 말하는 게 아니죠. 감정이 뻗쳐오르죠. 감정이, 눈물이 정말 참 비오듯이 쏟아집니다. 네, 캐나다에 살고 계시는 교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에서 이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지인 여러분, 그럼 다음 주말까지 항상 몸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